안녕하세요. 개미군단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월 15일 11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12월 달은 제가 에스티피 폴리곤만 주구장창 방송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댓글을 보니까 방송 보고 에스티피 폴리곤 매수에 손해를 엄청 봤다고 이제 글을 써주셨는데요. 그런 글을 보더라도 저는 에스티피 폴리곤이 이 개폭락장에 가장 강하다고 봅니다. 이 그림 보세요. 갈릴레오 다들 아시죠? 그래도 지구는 돈다 입니다. 이 말 명심하세요. 손해를 보신 분은 종목에 대한 믿음도 없고 옆에 사람들 말만 듣고 허구만 있으니 알아서 잘 대응하시고요. 제 방송 보시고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방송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저는 하루에 10개의 종목 이렇게 추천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을 심도 있고 집중적으로 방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잘 따라오십시오. 드디어 결전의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15일이고요. 미국은 오늘 FOMC가 있고 중국은 후오비 사태가 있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현황 보고요. 욕을 얻어먹어도 가장 강한 종목인 폴리곤을 다시 한번 볼게요. 힘들고 공포스러운 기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구독하시고요. 저에게 기대셔서 잘 따라오십시오. 지금 보고 계신 게 인베스팅닷컴에서 하는 달러로 나오는 폴리곤 차트입니다. 폴리곤 차트 보시면 현재 폴리곤 2.004달러인데요. 물론 이제 업비트의 가격과 약간의 갭이 있을 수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차트 보면서 폴리곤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오늘자로 2.004달러고요. 한국 돈으로 하면 환율 1185원으로 환산했을 때 2393원 정도 됩니다. 현재 폴리곤 차트 한번 볼게요. 폴리곤은 업비트에서 현재 2475원 차이가 있긴 하지만 폴리곤 차트, 업비트나 인베스팅닷컴의 차트 다 우상향으로 양호합니다. 제가 폴리곤 재료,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응 방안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폴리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기준 잡고 잘 대응하시면 됩니다. 폴리곤 재료는 수도 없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품성, 성장성, 그리고 값싼 수수료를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술적 분석해드릴 텐데요. 최근에 21선 아래에서 이렇게 밀리긴 했지만 다시 양봉, 양봉 보이면서 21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현재 가격은 2470원이고요. 지금 바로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은 매수하지 마시고 이 21선인 2500원 이 동그라미 친구가 올라오면 안착 확인 후에 신규 매수하십시오. 혹시 추매하실 분들도 21선 위로 올라간 이후에 추매하세요. 지금 하시면 지금 흐름은 양봉, 양봉, 단기 스토캐스도 매수를 사인을 주고 있지만 안정적으로 이 21선 위에까지 확인하시고 2500원 위 언저리에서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전고점이 3,000원이 1차 저항으로 보이기 때문에 3,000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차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3,500원 이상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3,000원 돌파하게 되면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래 카톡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요. 종목 문의하셔도 됩니다. 대응 방안은 매수가는 명심하세요. 21선 부근에서 하시고요. 단기 목표가도 드렸으니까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분들 대상으로요. 본인 물린 종목들 상담해주는 무료 카톡방이 현재 우리 회사에 있습니다. 선착 300명까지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본인 물린 종목 가지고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서 종목 문의하세요. 무료니까 저희 회사 전문가분들에게 편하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아래 카톡 링크와 참여 코드 확인하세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폴리곤 명심하세요.